한국의 대표적인 케이블 제조업체인 유라 코퍼레이션이 알바니아에서 공장을 짓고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알바니아 언론 Tirana Times는 한국의 케이블 제조업체인 유라 코퍼레이션이 알바니아의 국영 토지에 공장을 짓도록 제안을 받았으며, 유라는 이에 대한 대가로 앞으로 약 1,300만 유로를 투자해 공장을 짓기로 협약을 맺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유라의 알바니아에서의 첫 투자로 우선 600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유라는 이미 알바니아와 인접한 이웃 국가인 세르비아에서 자동차 산업을 위해 주로 한국 브랜드의 케이블을 생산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3개의 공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세르비아의 가장 큰 경제로 최대 7,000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유라가 불하받은 알바니아의 공장 부지의 면적은 국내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인 Fier 외곽으로 약 4.9헥타르의 면적에 650만 유로를 투자해 첫 알바니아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유라는 투자액을 다시 두배인 총 1,300만 유로로 늘리고 일자리도 늘려 총 1,100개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유라의 공장이 들어설 인구 330만 명의 Fier 카운티는 주로 동식물을 이용한 오일 추출과 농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알바니아 정부 관계자는 유라는 알바니아에 2개의 공장을 지을 계획이 세우고 있으며 총 4,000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알바니아는 최근 외국의 직접 투자를 이끌어내고 있는 국내 일자리 창출을 위해 외국 기업에 대해 공장 부지를 무상으로 대여하고 있으며 세금에서도 많은 혜택을 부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